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올해 마지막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하려고 어, 방송을 켰습니다. 자, 오늘은 어, 어, 정회원 어, 단톡방 어, 스윙 검색기에 대한 어, 성능을 테스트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십구 년 마지막 추천주 어, 공개 및 어, 전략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여러분들 그 키움증권 영웅문에서 어, 공일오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일오공, 어, 공일오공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영웅 검색에서 어, 조건 검색을 들어가셔도 되고, 메뉴바에서 이제 공일오공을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성과 검증을 클릭을 하시면 이 검색기가 어, 어느 정도의 어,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는 어, 성과 검증이라는 요, 요게 하나가 더 나오죠. 어, 자, 그러면은 오늘 테스트할 어, 그, 그 조건식은 이십 개 정도, 음, 정확하게 이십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 이십 개가 부족했는데 나머지는, 어, 나머지는 제가 눈으로 확인을 마지막으로 해야 됩니다. 아, 물론 이제 눈으로 확인을 하는 거는, 어, 뭐 대주주 지분율, 그 다음에, 어, 전체적인, 어, 재무제표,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있겠죠. 뭐 실적도 있을 수가 있고, 모멘텀, 어, 그 다음에, 어, 수급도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자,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어, 정회원 스윙 검색기 자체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어, 우량하고, 어, 그 다음에 저평가, 그 다음에, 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고, 어, 급등 가능성이 높고, 어, 그 다음에, 어, 워낙 우량하고 이제 저평가다 보니까, 어, 손절가를, 어, 굳이 뭐 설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만큼 좋은 종목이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우량주도 이전에 이제 얼마 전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인가요? 어, 한가를 갔었죠. 우량주도 이제 뭐 상폐가 될 수도 있고, 어, 회사가 이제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손절가를 잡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이 검색기 추천하는 종목들은, 어, 직장인이나, 어, 아니면, 어, 좀 바쁘신 분들, 하루 종일 이제 피씨 앞에 앉아 있을 수 없는 분들도 충분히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 검색기에, 어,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검색기의 끝판왕이고, 어, 지금까지 제가, 어, 이 검색기보다 더 좋은 검색기는 아직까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일단 이건 제 생각입니다. 아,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일단은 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다가 그나마 이제 반등이 조금 나왔는 시점이 거의 구월달 정도가 되죠. 음. 자, 여러분들 그 검색기 제목에서도 보시면 우량, 아, 저평, 급등, 수급, 스윙, 아, 이렇게 제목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이천십구 년도, 어, 구월 이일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차피, 어, 공략법은 같습니다. 음, 어, 단지, 어, 공략법은, 어, 종가에 매수, 매수하든가 아니면은, 어, 다음날 시가 이하에서 매수, 어, 그 다음에, 어, 중심선에서, 어, 추가 매수, 그 다음에, 어, 손절가, 어, 직전 저점 이탈 시, 어, 손절. 그러니까 수익은, 어, 마찬가지 삼에서, 어, 삼십 퍼센트까지, 어, 자율적으로, 어, 수익 실현.
자, 저희가 기존에 매매 추천하는 매매 방법 그대로를 어, 적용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어, 핵심 포인트는 손절가를 굳이 안 잡으셔도 될 만큼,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갑자기 폭락만 안 하면, 예, 충분히 어, 이제 뭐 폭락을 하더라도, 시장 자체가 폭락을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이제 어, 지수가 상승을 해주면 자기 주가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손절가를 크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이천십구 년 구월 이일 날 한번 종목이 어떤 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진 시스템이라는 종목이 나왔죠. 자, 이 종목은 지금 기간 내 수익률이 이십칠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 어떤 식으로 흐름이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된 종목의 차트에다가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 세로 파랑색 줄이 나와 있는 세로 짝대기 줄이 어, 검색이 되는 날이죠. 예, 검색이 되는 날이고, 어, 이 그 성과 검증 시스템의 단점은 뭐냐면, 어, 종가 기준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이날 같은 경우에 고가가 칠 점 삼삼이죠. 근데 종가는 오 점 일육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 퍼센트를 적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기간의 수익률이 이십칠 퍼센트다. 그러면은, 어, 이 퍼센트를 추가를 시키면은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가 나오겠죠. 자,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 종목 마찬가지, 어, 만약에 공략을 한다면 요 부분에서 이제 공략을 하든가 아니면 시가 이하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손절가는 직전 저점 요 자리를 손절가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월 요 이제 그 전략대로 해서 했을 때, 어, 한번 보세요. 자, 구월 삼일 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월 삼일 날은 삼화 콘덴서라는 종목이 나왔네요. 기간 내 수익률은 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요거를 클릭을 해야 됩니다. 아래 거는 그대로 서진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죠. 삼화 콘덴서를 클릭을 하면 이제 바, 바뀌겠죠, 차트가. 이렇게 바뀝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직전 저점을 이 자리를 이탈 안 하니까, 어, 이 자리 부근에서 매수가 돼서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흐름이, 예, 보이시죠? 음. 자, 이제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이 방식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는 단점이 뭐냐면은 매일매일 종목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조금 타이트하게 잡았거든요. 자, 이날 같은 경우에는 네 종목이 나네요. 어, 원익, 어, 큐엔씨, 예, 마찬가지 상승, 테스, 어, 상승, 서진 시스템, 어, 나는 종목이죠. 어, 이날에 만약에 매수를 들어갔어도 다음날 고가가 얼마였죠? 음, 좀 추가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네요. 그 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 마찬가지 상승. 음. 자, 구월 오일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월 오일날 종목이 많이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화콘덴서 나는 종목이죠. 그 다음에 아이씨디, 예, 첫 출연을 했고요. 마찬가지 수익. 한미반도체 마찬가지 수익. 예. 티씨케이. 자, 티씨케이는 지금 보면, 어, 이날 종가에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항상 중심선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하죠. 어, 그러면 흐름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가 아직 덜 나왔죠. 에, 그래서 이제 손절 라인은 이 자리였죠. 손절 라인 이탈 안 하니까, 예, 상승을 하더라. 예. 그래서, 어, 기간, 아이고, 기간 내에, 어, 최고 수익률은 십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할로 어차피 매수를 하고, 어, 손절 라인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티씨케이라는 종목에 대한, 어, 기업 분석을 해보면, 어, 이 회사가 손절을 해야 되는 회사인지 아니면은 가지고 가도 되는 회사인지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유니테스트, 어, 딱 봐도 수익이고요. 어, 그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 전일날 아는 종목이죠. 자, 그 다음에 케이씨텍 마찬가지, 어, 이 분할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추가적인 수익이 나왔을 것 같고요. 음. 자, 이렇게 이제 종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는 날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기간 내 수익률을 보시면은, 어, 사십이 퍼센트에서, 어, 구월 달이니까 십, 십일, 십이, 삼 개월이죠. 삼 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팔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 전부 다 지금 수익이 나는 거예요. 기간 내에 삼 개월 안에.
자, 육 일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종목이 지금 몇 종목이 지나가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솔케미칼. 어, 마찬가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런 흐름이 항상 나오죠. 급등을 좀 했다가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아, 이렇게 매집을 했다가 이렇게 상승시키는, 어, 전형적인 이제 급등 패턴이 나오죠. 아, 기간은 물론 조금 걸렸지만, 어, 요런 흐름이 나온다. 아, 이런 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월 구일 날은 종목이 없고요. 십일 날. 자, 슈퍼겐 코리아 육 퍼센트대 상승을 해줬네요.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십일일 날 종목이 없고요. 마찬가지 십이일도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종목이 자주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맥점이랑, 어, 슈팅 구간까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아무 자리에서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십육일도 없고요. 십칠일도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종목이 없으면, 어, 또 다른 이제 가장 좋은 검색기 다음에 검색기가 또 있으니까 검색기를 열 개 정도를 돌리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종목이 부족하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자, 심팩 같은 경우에도, 어, 기간 내 최대 수익률은 십칠 퍼센트로 나와 있지만 윗꼬리 달렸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한 사 퍼센트 정도, 어, 마이너스 적용을 해야 되니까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기간 내 수익률이 나왔다는 거죠. 자, 이십 일 날 마찬가지 종목이 없고요. 자, 이십삼 일도 없습니다. 이십사 일 한번 볼까요? 자, 이십사 일 심팩, 이 종목은 저희가 매수를 했던 종목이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을 매수를 할 때 너무 상승이 높았던 종목은, 어, 저희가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자, 어, 테스라는 종목은 앞전에 한번 나왔다가, 어, 지금 다시 또 나와서, 어, 기간 내 수익률이 삼십일 퍼센트 정도, 어, 구월 초에 나왔었죠. 그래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재상승을 할 때, 어, 맥점이 잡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십육일 날 없고요. 자, 이십칠일도 없습니다. 자, 삼십일도 없고요. 시월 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월 일일은 휴일이죠. 맞나, 휴일이? 국군의 날인가 그럴 건데. 예. 자, 이일 날 보겠습니다. 자, 웹젠이라는 종목이 나왔는데, 자, 웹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어, 종가에 매수하거나 시가 이하에서 이제 분할로 매수를 하고, 어, 중심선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하겠죠. 그 손절 라인대는 요 라인대고요. 손절 라인이 이탈이 안 되니까 이 자리에서 다시 급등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하면, 어, 평단가는 요 정도가 될 거고, 여기서부터 어, 이만큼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죠. 예. 요런 전략은, 어, 만약에 이제 빠지는 종목들이 있으면, 어, 단톡방에서 충분히, 어, 카톡으로 리딩이 가능하니까, 어, 전략을 잘 지키시면 됩니다. 자, 시월 삼일 한번 보겠습니다. 시월 삼일 웹젠이 왜 나오지? 시월 삼일 날은 개천절이죠. 예. 자, 종목이 없고요. 시월 칠일 마찬가지 종목이 없습니다. 자, 시월 팔일 날 원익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이 나왔는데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십사 퍼센트까지 나왔네요. 음. 자, 딱 보셔도 그냥 수익이죠. 예, 십사 퍼센트가 아니라 한 오 퍼센트 정도를 플러스 시키면, 예, 한 십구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겠네요. 자, 시월 구일 한글날 건너뛰고 시월 십일 날, 자, 두 종목 나왔습니다. 원익 머티리얼즈는 저희가 이미 매수했는 종목이고, 자, 서진 시스템 마찬가지 구월 이일 날 나왔다가 하락을 했다가 다시 또 매수 타점이 나왔죠. 예, 그래서 또 다시 한 번 더 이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 타점이 나왔다가 옆으로 조금 횡보하다가 상승, 예, 이런 식의 전형적인, 예, 상승 N자가 나와줬네요. 자, 그리고 십일일 날 한번 봅시다.
시간이 벌써 지금 많이 갔네요. 십팔 분이 지나고 있는데 녹화한 지. 자, 유니셈 나왔고요. 어, 시월 첫째 주까지 봤는데 대략 한 삼사십 개 정도의 종목이 나왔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이거를 계속 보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한 달하고 어, 그러니까 한 삼십 거래일 정도를 봤습니다. 삼십 거래일을 일 동안 어, 대략 한 삼십에서 어, 사십 종목 정도가 나왔는데 성공이죠. 대, 전부 다 성공이죠. 음, 거의, 어, 지금 제가 얼추 봐도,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이 검색기는 어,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까운 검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라는 검색기 자체가 없, 없겠죠. 없지만 확률 자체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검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검색기를 하락장일 때도 돌려봐야겠지만은 일단 뭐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한 삼 개월 주기로 봤을 때는 최소 수익률을, 어, 삼, 사 퍼센트 이상, 뭐 삼십 퍼센트 그 이상, 어, 충분히 수익률을 낼 수가 있는 검색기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어, 말씀드렸지만은 정회원 단톡방 검색기는 기본적으로 이 검색기에 대한 베이스를 깔고 가고, 여기에서 만약에 종목들이 안 나오면 조금 더 이제 레벨을 다운을 시켜서 종목, 종목을 추출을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검색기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음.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추천주를 하나 드려야 되는데, 에, 오늘이 지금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이십사일 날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잠깐만요, 이거 좀 지우자. 어, 에스티아이라는 종목이 나왔네요. 어, 자, 오늘 추천주입니다, 여러분들. 어, 자, 에스티아이에 대한, 어, 잠깐 레포트를 좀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예, 추천을 드리려고. 자, 이 종목은, 어, 주요 사업 부분 자체는 이제 반도체 섹터죠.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예.
에, 섹터고, 이천십구 년 삼, 삼 분기까지, 어, 누적 매출액은 이천사백육십오억 정도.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었고요. 구월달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액은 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십칠 점 육 퍼센트 정도, 당기 순이익 마찬가지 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이 모두, 어, 증가가 됐고, 이천이십 년도, 어, 무난하게, 예, 매출액 자체는 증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잠깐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오늘 왜 이래 안 맞지? 자, 차트를 보시면은, 어, 일단 일봉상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 모든 이평선과, 어, 저항선을 지금 오늘 돌파 안착을 했는 모습이 보여지죠. 예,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 한 뭐 한 달 정도 중에 이십 거래일 중에 대략적으로 조금 최고 높은 거래 대금, 거래량이 나와줬고요. 거래 대금도 마찬가지. 어, 기준으로 봤을 때 천십, 일억, 십억, 백억, 한 사천, 사천억 정도. 어, 맞나? 백, 천만 아니구나. 백, 천, 칠십구억 정도. 예, 이렇게 깜짝 놀랐습니다. 사천억이라. <laughs> 자, 일단은, 어, 요 종목은 일봉으로 봤을 때는, 어, 저항선을 뚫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봉으로 보시면, 음, 지금 주봉상, 어, 십일 저항선을, 어, 돌파 안착한 모습이 보이죠. 어, 그렇다면은, 어, 주봉 기준으로 요 자리 때까지 한번 상승을 노려볼 만도 하고요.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보면, 어, 지금 고점 라인대가, 어, 삼만 삼천 원대죠. 삼만 삼천 원대인데, 어, 칠천오백 원을 찍고, 어, 만 팔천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찾아보다 보면 언젠가는 저희들도, 어, 이 라인대 부근에서, 어, 종목을 검색을 해서, 어, 이까지 먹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왔으면 좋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때 가격 자체가 얼마였는지 잠깐 한번 볼까요?
삼천 원이네요. 삼천 원짜리가 삼만 삼천 원까지 왔었으니까, 어, 천백 퍼센트 정도, 열한 배 정도 상승을 했었네요. 예. 이런 종목들은, 어, 검색하기는 쉬운데 기간 자체가 굉장히 오래 걸리죠. 예, 그러니까 이 삼천삼백 원 했을 때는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종목을 육 년 동안 이제 보유하신 분들만 이만큼의 수익률이 났겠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에스티아이, 예, 마지막, 어, 이달, 올해의 마지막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절가는 안 잡을 수가 없으니까, 어, 진입가는, 어, 만 팔천이백오십 원 정도, 어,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일선 부근에서 추가 매수, 어, 손절가는, 어, 직전 저점 자리, 예, 가격 적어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티아이 진입가 만 팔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왜 이러지? 만 팔천이백오십 원 부근 진입. 어, 추가 매수 자리는, 어, 만 칠천 원짜리, 손절가는, 어, 만 육천 원 부근. 만 육천 원 이탈 시 손절이죠. 어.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이 종목은 손절 라인을 안 잡으셔도 되는 이유가 회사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고 재무 구조 자체도 워낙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익 실현은 여러분들이, 어, 삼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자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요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요까지 하는 게 아니라, 자, 올해는 더 이상 이제 영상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어, 거래일도 며칠 안 남았고, 어, 일단 올해의 마지막 추천주 에스티아이, 그리고, 어, 전일날 서울반도체, 어, 수익 챙기신 분들, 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전일날 이제 좀 많이 밀렸죠. 어, 그, 가, 그 주가가 많이 밀렸고 좀 안 좋은 모습이 보여졌는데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